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오늘로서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있은 지 이제 이십 일째로 접어드는 날입니다. 이 시간에는 윤석열 당선인은 자유우파 세력의 입장에서 보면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 질서체제를 지키기 위한 도구로서 선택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정권을 가까이에서 이를 지키고 보좌해야 할 이른바 윤핵관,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의 핵심 측근, 그리고 나아가 국민의힘당 국회의원과 핵심 당직자들, 여러분들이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지키기 위한 도구로 선택된 그 윤석열 대통령 시대, 이 시대를 온전히 지켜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운데 최소 의인이 열 명은 나와야 되겠다. 구약 성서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 얘기를 제가 굳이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도로 의인 열 명이 나와야, 그래야 윤석열 당선인이 지켜지고 나아가 자유민주 질서 체제를 굳건히 하는 토양을 의인 열 명 정도라도 있어야 이게 굳건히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이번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태평성대의 대통령 선거가 아닙니다. 이 점을 저는 선거 직전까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태평성대의 선거가 아니라는 뜻은 A, B당이 있는데 A당 후보가 돼도 우리 헌법이 정한 자유민주 질서 체제의 근본 훼손이 없고 B당 후보가 돼도 근본적 훼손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환경 아래서 치러진 선거니까 A가 돼도 뭐 안 된 쪽은 좀 서운할지 몰라도 그래도 뭐 B당이 되나 A당이 되나 우선 우리 헌법 체제가 지켜지는 것은 동일하다. 이런 선거를 저는 태평성대의 선거라고 보는 것인데 이번 선거는 그게 아니죠. 지난 오 년 동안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정권, 제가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정권 이러니까 이게 여러분 아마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그 본색을 여전히 드러냈잖아요. 어제 그저께도 대륙간 탄도탄 미사일 발사에까지 성공했지 않습니까? 이거 미국 영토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그, 그래가지고 지금 평양방송을 통해서 김정은이가 아주 희색이 만면한 이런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의 시작부터 종전선언과 유엔 제재 해제, 그래야 평화 프로세스, 그러면 북한 핵이 협상으로 개발도 중단하고 탄도탄 미사일도 개발 안 한다. 이게 유치막심한 그런 좌경 주사파적 생각에 물들어 가지고 그 지난 오 년 동안 허송세월해서 결국 김정은으로 하여금 이게 콧대를 높여가지고 남한 대한민국은 이게 우리, 우리들에게 전혀 걸림돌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 협력자다. 이렇게 지난 오 년 동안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김정은의 공범 역할을 한 거 아닙니까? 따라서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에 민주당 후보가 당선된다고 하는 것은 이 상태가 지속되고 그래요 그 당선된 민주당 대통령 시대는 이것이 더욱 악화돼 가지고 김정은으로 하여금 서울로 오는 꽃길을 확실히 놔줄지도 모른다 하는 두려움과 걱정 때문에 우리가 재야에서도 윤석열 후보의 민망한 얘기지만 부족한 게 좀 다소 있다 하더라도 우선 그를 도구로 써서 이 좌파의 물결을 일단 막아야 되겠다는 그런 선거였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선되고 인수위 시절을 거쳐서 오월 십일 임기가 시작되면 그러면 모든 것이 평탄하게 좌파 주사파들의 세력을 이렇게 막아낼 수 있느냐, 평안하게? 아니죠. 아니라고 하는 증거는 일. 우선 지난 토요일 날 저녁에 청계광장에 물론 많이 모인 건 아니지만은 아, 그 촛불 집회를 했어요. 구호가 뭔지 아셨습니까? 윤석열 탄핵입니다. 윤석열 탄핵. 대통령 취임도 하지 않은 윤석열 탄핵. 그래 어떤 언론은 선제 탄핵 촛불 집회라고 보도를 했어요. 이거 그냥 가만히 볼 일이 아니지요. 그 배후에 다 이렇게 얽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윤 당선인이 오월 십일에 취임하는데 열흘 전인 오월 일일, 일단 노동절 메이데이지요. 민노총이 대규모 집회를 광화문에서 열어가지고 선제적으로 윤석열에 대해서 아주 기를 죽이는 구호를 내걸고 아마 그것도 선제 탄핵이란 말이 나올지도 모르죠. 그렇게 해서 이게 위세를 보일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회에 지난주일에 민주당 원내대표를 이제 경선을 했는데 박홍근 의원, 친이재명계로 알려진 박홍근 의원이 원내대표로 선출됐습니다. 그 박 원내대표 일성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는 강한 야당이 되겠다. 그리고 나아가 윤석열 정권의 이 정치 보복적 적폐청산을 막겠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대장동 게이트, 문재인 대통령과 관련된 사건, 요렇게 예를 들었어요. 아유, 대, 내놔놓고 그냥 저항하겠다. 여기 손대면 대장동 게이트에 손대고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드러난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에게 드러난 거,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그리고 월성 원전 일 호기 이 조작 사건 등에 관련된 거, 이거 수사하는 거 무슨 소리냐? 어림도 없다. 어림도 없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윤 당선인하고 그 원내대표하고 통화를 했던 것 같은데 국회를 존중해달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협치하자는 소리인데 협치는 법치 다음에 협치예요. 법치. 그러니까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방어 전략, 그리고 송영길 전 대표는 서울시장 뭐 후보에도 오르고 그런데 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정치 보복을 결사코 막겠다고 해요. 그게 그 얘기입니다. 그게 그 얘기. 대장동, 문재인, 기타 정권 실세들에 대해서 수사하다 말한 거 제가 알기만 해도 많죠. 옵티머스, 라임, 신라젠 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결사적으로 덤비겠다. 이게 민노총 활용하고 선제적 촛불 탄핵 시위를 하고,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현상이 지금 이 앞에 도사리고 있다라고 윤석열 측근의 핵심 측근과 국민의힘당 의원들 이걸 바라다 봐야 됩니다. 이들은 선전선동의 히틀러 시대의 괴벨스, 아주 희대의 선전선동의 귀재로 알려져 있는 괴벨스 선동 선전법을 고스란히 배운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이 순간에 악몽 같은 걸 느끼는 게 뭔가 하면, 마지막 테레비 토론에서 윤석열 후보가 그 시점에서 아주 최근에 쓰레기통에다 버린 걸 찾아냈던 이게 대장동 게이트 관련자들 김만배 일당들의 주고받은 문서, 그것을 전부 풀어가지고 거기에 자료로 정리를 했는데, 그게 이재명 일당이 이재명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여했다 하는 거, 그 이전에 이미 증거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지만 이 또 새로운 증거들이 확실히 드러난 거, 이거를 조목조목 몇 가지를 얘기를 하면서 어떠냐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 장면 한번 상기해 보십시오. 이재명 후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그에 대한 대답 안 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특검합시다. 윤석열 후보가 어이없어가지고 검찰이 지금 수사를 안 하지 않아요. 특검합시다. 허허, 특검합시다. 세 차례 그랬어요. 검찰이 수사를 안 하지 않아요. 기가 차서 어허 하는 사이에 세 번 특검합시다. 특검합시다. 여러분, 이 특검은 벌써 삼 개월 전에 윤석열 후보가 뭐든지 다 포함해서 하자고 했는데 민주당이 이게 특검을 거부해가 안 된 일 아닙니까? 그래 놓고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국민 여러분 보셨지요? 특검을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윤석열과 국민의힘당이 대장동 게이트 몸통이지요.
소름이 끼치, 소름이 끼치, 소름이 끼치. 괴벨스의 선전선동의 교본에는 자기들 목표 달성을 위해서 허위사실, 거짓말도 태연히 하라. 한 번 하고 열 번 하고 스무 번 하고 아흔 번 했다. 그래도 듣지 않는다. 아흔아홉 번까지 해라. 그래도 듣지 않는다. 백 번을 해라. 그러면 반드시 듣는다. 이 교본을 배워가지고 거기 아주 철저한 사람들이. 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정권을 일단 놓쳤으니까 방어하는데 무슨 짓을 흘는지, 무슨 짓을 흘는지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강한 방해 세력과 똘똘 뭉쳐서 자기들을 방어하기 위한 이런 대상을 상대로 한 윤핵관과 국민의힘당 핵심 당직자 등의 지금 지난 이십 일간의 태도를 보면 이게 오만한 모습을 보겠어. 오만한 모습을. 이게 오만한 모습을 보이면 윤석열 지지자들 중에 중간표도 많이 흡수됐다고 보는데, 이제 삼월 구일 이후에 이게 갑 위에 선 것은 당선자입니다. 현직 대통령이 뭐 이상한 짓을 하고 엇박자를 올라가도 그거는 을이고, 그건 을이고 갑에 비해서 을의 처지에 놓였기 때문에 갑과 갑의 주변에서 오만을 떨게 되면 윤석열 지지자들의 그 마음이 상해가지고 문재인 쪽으로 옮겨갈 수도 있다. 이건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오만방자한 태도를 보인다고 생각한다면 오월 십일 취임하고 그리고 이십 일 뒤 유월 일일 날 지방선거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 좌파 세력들은 이 지방선거까지 노리고 아주 치밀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이 조금 방심하고 윤핵관과 국민의당 핵심 당직자들이 오, 오만하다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면 이건 큰일 날 일이죠. 큰일 날 일이죠. 그런 자세에서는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의, 의인이, 의로운 사람이 탄생하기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정권 교체라고 하는 것은 특히 대한민국에 있어서 정권 교체, 멀리 따질 것 없이 노태우 이래의 직선제로 된 여덟 번째 선거를 거치면서 이 정권 교체가 이행되어 오는 과정에서 정권 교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현상이냐? 자리와 돈이 당선자 쪽으로 옮겨간다는 것입니다. 자리와 돈입니다.
자리가 옮겨간다 하는 건 설명 여러분 안 드려도 아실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엄청난 자리 임명권을 갖고 있으니까 돈이 옮겨간다는 거 여러분 얼핏 이해 못하실 가능성이 있는데, 정치자금이 이쪽 당선자 쪽에 국회의원이나 이쪽으로 많이 가는 거, 그거는 인지상정이고, 정치자금이 아니고 숨은 자금, 검은 자금이 검은 루트를 통해서 이쪽으로 흘러간다. 누구냐? 누구냐? 대통령 당선인과 가깝고 실세를 자처하는 쪽으로 그것이 집중적으로 흘러간다. 어, 그래서 역대 정권에서 실세 노릇을 한 사람들이 다 부자 됐지요. 그러니까 재수 없는 사람은 다 걸려가 깜방에도 가기도 하고. 이게 정권 교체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자유민주 질서를 지켜야 되겠다. 그 도구로서 윤석열이 선택됐다. 그렇다면 나는 윤석열과 가까이 있다. 나는 국민의힘당의 핵심 당직자다. 그렇다면 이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나에게 뻗쳐오는 이런 유혹도 뿌리치고 오로지 여기에 전심전력하겠다. 그것을 저는 의인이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런 의인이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 유혹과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마수에 물들지 않는 진심으로 재야에 무수히 많은 무수히 많은 대가를 바라거나 윤석열로부터 부탁을 받거나 하지 않고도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가투를 하고 곳곳에서 소리 지르고 한 이런, 이런 사람들을 닮아가는 사람이 열 명은 그 내부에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좌파들이 결속해서 거세게 조기에 윤석열 대통령을 식물 상태로 만들려고 하는 여기에 방어선을 치는 데는 전사가 필요합니다. 거기에 지금 말씀드린 의인이 적어도 열 명만 있으면 이거 지켜진다 이 말입니다. 제가 드린 이 말씀을 윤석열 당선인 주변에 이른바 윤핵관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들, 그리고 국민의힘당의 원내대표 등 핵심 당직자들, 그리고 나라의 앞날을 걱정하는 국민의힘당의 젊은 당원과 권리당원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최소 열 명 이상의 의인이 나오기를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에게 호소하는 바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